어떻게 하더라?
오케이, 렐라 분탕.
호준이 5개 먹고 뛰고 저 10개 먹고 뛰고 시온님 10개 먹고 뛰고 호준이가 저 뛸 때 반대로 뛰어서 5개 다시.
다시 가서 5개 먹고.
뭐 50, 15도 하는 게 있어? 몰랐네.
Hey yo, bitches.
하고 어디 나왔지?
아 진짜.
민호 저기. 민심이 쪽, 민심이 쪽. 민호.
이스마일아, 이번에는 너까지 왜
미노타라.
그냥 가면서 먹고 뛰어라.
그러니?
음.
아니 아니, 옆에서 방해할 건데. 나 안 쫓길게.
<laughs> 저는 바깥쪽.
<laughs>
저는 바깥쪽.
먹지도 먹지도 않고요?
아 어른이 먼저 혈찬을 소비해야 돼.
아이고. <laughs>
젠장.
미노타 어딨지?
미노타 어딘가에 있을 텐데.
미노타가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어.
대파님 시계 맞으셨는데요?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
걔한테? 하피한테? <laughs>
나 피해가지고 <laughs> 정의가 맞았어.
미노타.
잡았음 잡았음.
아,
나 13초다 렐라야. 10초.
금방 가. 아니 잠깐만.
어디 있는데?
보스 이동.
렐라야 왔니?
고.
음.
와 돈키호테류.
돈키호테류 병열식.
어디 있으려나?
바깥쪽.
여기 있다. 예.
아 어머니가 밥을 먼저 드셔야.
어우, 샷건 아니니까 어지럽다.
오! 어이구 위험할 뻔했네. <laughs>
왜요?
시온님 몇 개 드셨어요?
나 10개.
워록끼리 공중에서 부딪혔어.
네.
아.
<laughs>
<laughs> 저 민계 대파님이에요?
가는 중.
어, 살짝 치명적이었어. <laughs>
아니 이카루스 씨 느긋하게 써야지 이러고 있었는데.
잠깐만. 오케이.
안나베스 10개.
오케이요.
아니 왜 돈키호테류가 아닌 거지?
보스 이동.
가는 중.
어.
그거 나왔음? 스킬? 아 오늘 월요일이니까 나오는구나.
응?
멀티마는 좀 좋은 선택이 아니었던 것.
무슨 스킬이요?
그 돈키호테 돈키호테요. 아 진짜 능능하 같다 이렇게 말하니까.
5개 다 먹었.
<laughs>
<laughs>
딜패 딜패 딜패
바깥쪽.
안 나오지 않았음?
딜패 딜패.
뭐야?
결과 봐야겠다.
안쪽이라고 하지 않았어요?
바깥쪽, 바깥쪽.
아 쏘리.
안 나오지 않았으면 이제 단붕이.
<laughs>
아니 저
<laughs>
레전드.
이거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, 그럼?
내가 분탕이 될게.
빨리 빨리 이쪽으로 뛰어야 돼.
이거 달리면 되지 뭐.
웃기네.
여기 보막 나왔다.
<laughs>
<laughs> 진짜 분탕임.
<laughs>
이거 좀 잡아주셈.
이거 강친 비친 낀 사람 있음?
어.
저요.
그럼 됐어.
전 레이드 할 때마다 뇌 낀답니다.
어, 뭐야.
아주 아주 좋은 사람.
마우스 휠을 바꿔야 되나? 또 지랄한다, 이 새끼.
아니 뭐야, 아니, 왜 이래 이거?
아야야야야야야.
야, 앞으로 당겨, 앞으로 당겨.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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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임마 왜 이러는데?
와, 왜 이렇게 잘해 게임.
이 새끼 게임 왜 이렇게 잘해 이거?
진짜 내 자리보다 어려워, 이거.
아, 이제 거리 조절의 신이야 그냥.
이 뭐야 이거?
야, 원딜이야 이게? <laughs>
저희 딜량이 많이 심각한데요?
아니 이거 맞아 이거?
아니, 근데 저 새끼 문제야, 이거는. 우리 문제가 아니라.
야, 벨코즈 잘하네.
그건 맞긴 해요.
딱으로 흔들면 맞출 것도 못 맞춰.
아니
12시 쪽 미노타.
그래.
보스 이동.
확인.
미노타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
저 내가 먹어야 되지 않냐?
아, 나 죽어서 괜찮아.
아 그래?
가라.
아, 저쪽이다.
에, 궁이나 채우고 있어, 이제.
안쪽.
얼티마 말고 그냥 다른 자동소총을 들고 올 거야.
다음 미노타는 어디 있을까요?
아니 나 냉각 억제제 한 탄창밖에 못 썼어.
미노타 시온 쪽에 여기 몇 시 방향이지? 3시쯤 되네?
저 9시. 어? 나 터짐. 오 살았고.
저런 거 기억하면서 하는구나. 힘들겠다.
보스 이동.
보스 이동.
이건 내가 먹음.
이제 미노타 내가 먹으면 되나?
네.
오케이.
아 shit.
불약동으로 그거 맞아 죽을 것 같은데?
아, 이거 우리 왜
Here we go again.
<laughs>
이렇게 잘 싸우냐? 아유.
호준 출발.
오케이.
바깥.
미노타가 또 어디 있을까나? 여기 있네, 윤박바클.
What?
아니, 공급 검수를 받았는데도 이렇게 합이 안
오우.
오 씨발 하나 쳐먹을 뻔했네.
되는 것 같지?
오, 티끌 먹을 뻔했어.
어우 미친.
근데 이거 티끌 먹고 시간 다 지나가면 어떻게 돼? 죽어?
증발해요.
아, 증발하는.
증발 아니에요?
증발할걸요?
3시 쪽 미노타.
미노타
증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보스 이동.
10개 꼬라박았다.
먹으러 감.
슬슬슬슬임.
저 어디 봐.
이거 먹고 바로 달림.
바꿔줘.
아름다운 것, 그렇지 않은 것.
지금 가면 되지 보스.
딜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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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패.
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. 아니 미친년들 아니야.
아, 실패했어.
카피 어디까지 따라오냐?
참!
아우.
아, 종이야!
또 씨발.
어? 난 모르겠다.
나이스.
나이스.
굿.
Good.